역시 대구는 아름답다. 안녕하세요. 저 오늘 대구 친구들 만나러 왔습니다. 이따 뵐게요. 어?
너무 좋아.
여기 향기 좋아?
가자 빨리. 어.
야, 유럽 장미야.
음. 와, 이거 너무 좋다 이거. 이거 니 뭔데 이거 진짜.
어?
이거 뭐 진짜 딱 시집 보낸 큰 쌀집에 왔는 보스인데. <laughs> 바리바리 사가.
헐 타고 봐야지. 아, 국화 이쁘다. 우와, 대박인데? 아, 이쁘라.
희야도 어제 다 됐더라. 불락했지만 상관이 없잖아. 그래서 니는 일찍 와도 됐다. 선글라스 끼고 어둡다고 난리고 진짜 막.
양학동 과메기 이거 포항 극이네.
이거 정말 과메기는 이 집 따라오는 집 없다. 내 소개해줘가 다 많이 시켜먹어.
음. <gasps> 미역.
찢어, 찢어주는 과메기 캐가 이게 있잖아.
응. 응.
자르잖아 원래. 이 집은 봐 이렇게 찢어.
응. 음.
이렇게 찢어서 되게 맛있어 이 집.
맛있어.
어, 어.
깨끗하게 포장 준비 딱 해가 왔네.
솔직히 이 집 진짜 괜찮다.
음. 야, 이것도 다 세팅. <gasps> 이야, 그냥.
그래 이, 이 집이 좋아. 할 게 없어.
음.
야채?
요렇게 있잖아.
어.
어. 어.
누가 누가 이쁘게 하나.
그래. 얘는 두 개 놔두고.
어이, 여보세요.
그거, 그거 같이 차려. 아니, 야.
윤금 이건 안 해야 된다. 이거는 따로 줄게.
어, 어.
윤금양.
여기 와서, 대구 와서 또 양소리 듣네.
희야, 그래서 과메기를 여기 중간에 대충.
아 이쁘다. 경양 봐라 진짜 이쁘다.
오라이.
아, 담고 보니까 별로다.
어머니, 어머니, 결제.
그 역시
나 허, 쏟아보고 다시 담을까?
감사합니다, 어머니.
저거 해갖고 확 저 어디 볼까? <laughs> 일로 와.
뭔데?
여기 김치 죽인다 그자?
저기다. 갈 때 없는 거.
명절 죽인다.
와, 진짜.
야, 이거 상태가.
와인, 석화, 과메기네. 포항 과메기. 우와.
아, 요거, 요거 씻으려고.
세상에. 셋. 왜 크크크크 하는데? 아, 장난.
뒤로 말아. 뒤로, 뒤로 말하면
빨리 와. 번개도 있네. 야, 오늘 누구 생일이냐? 빼빼로도 돼, 빼빼로도 있고.
진짜 안 보자. 내가
여태까지 먹은 거 한강만큼 마셔가지고 한강물 다, 다 먹어가.
이게 뭔데?
에이씨.
소매?
이거는 완전 맥주다, 이씨.
맥주야?
이 너무, 이 잔 너무 크다. 야. 우리 와인잔에 먹자.
지금 잔이 없는데 뭐.
있잖아, 저
자, 우리
있나?
와인잔.
건배 한번 합시다.
이거도 있잖아.
아, 정말
이게 와인잔이가?
그래.
귀한 자리네.
아, 감사합니다.
그건 뭔데요?
와인.